안녕하세요, 스타쌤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타일의 균열 하자는 구석 이질벽에서 많이 발생한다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인코너 구석 벽 타일 시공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인코너 타일은 맞댐 시공이 아닌 2에서 3mm 간격을 두고 시공하여 수축, 팽창에 대응하도록 시공하여야 합니다. 네, 두 번째, 맞댐 및 겹치기 시공 시에 흡습, 건조에 따라 수축 팽창에 의한 타일 파손 탈락이 발생합니다. 네, 세 번째, 인코너는 타일 줄눈 시멘트가 주입돼서는 아니되며 줄눈제와 동일한 색상의 탄성 코킹제를 주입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타일 마감 줄눈은 탄성 줄눈제 사용을 권장합니다. 다음은 우회 시공에 의한 하자 사례입니다. 예, 첫 번째, 먼저 붙인 타일 안쪽으로 겹쳐서 시공하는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구석면 타일을 서로 맞댐 시공으로 하는 경우에 하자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. 아래 사진을 보시면은 이 왼쪽 벽이 먼저 붙인 타일입니다. 그 안에 오른쪽 벽은 나중 붙인 타일이 왼쪽 벽 속으로 겹쳐진 상태입니다. 이럴 때 이 부분에 그 수축 팽창에 의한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균열이 발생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여기에 줄눈을 2, 3mm 정도 띄워서 코킹으로 주입해야 됩니다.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 역시 틈새 없이 맞댐 시공한 사례입니다. 왼쪽 타일을 붙이고 오른쪽 타일이 역시 왼쪽 벽 타일에 맞댄 상태입니다. 틈이 없습니다. 다음은 수축 팽창에 의한 타일 균열 하자 사례입니다. 주로 이제 조적과 옹벽의 이질벽에서 주로 발생합니다. 주로 이제 콘크리트 벽, 그리고 이쪽에 벽돌벽을 이렇게 쌓는데 이 벽돌벽과 콘크리트 벽이 만나는 부분, 이 부분에서 균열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은 줄눈을 2, 3mm를 필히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오른쪽 사진 보시겠습니다. 구석면, 거동, 팽창에 의한 타일 파손 사례입니다. 이 역시도 왼쪽 벽과 오른쪽이 맞댐 시공했거나 아니면은 겹쳐 시공하고 이쪽에 줄눈 시멘트가 아닌 시멘트 줄눈을 갖다가 넣기 때문에 균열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코킹으로 마감하는 것이 맞겠습니다.
다음은 이제 시공법 개선 사항입니다. 네, 조적벽 구성면에서 2에서 3mm 간격 유지를 한 사례입니다. 왼쪽 벽은 먼저 붙이고 오른쪽 벽 붙일 때 당연히 이 쪽 타일이 왼쪽 벽에 닿지 않도록 약 2에서 3mm 정도 띄워서 시공하는 사례입니다. 역시 상부는 다 뒤채운 몰탈로 사침이 완벽하게 된 상태입니다. 아직은 이제 줄눈 시공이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. 다시 오른쪽 벽, 콘크리트 벽 구성면에서 2, 3mm 간격 유지된 확대된 사진입니다. 왼쪽 벽과 오른쪽 벽이 틈새가 약 2에서 3mm 이렇게 띄워진 상태입니다. 다음은 이제 그 대책, 몰타르 흡습 건조에 따른 수축 팽창에 의한 파손 탈락을 미연에 예방하는 시공법으로 이제 개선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도면을 그려봤습니다만은 이 투시도에 의하면은 왼쪽 벽과 오른쪽 벽이 이렇게 서로 겹쳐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좌측 벽으로 정면 벽 타일이 들어간 상태이고 서로서 향후 압축 팽창으로 타일 파손이 우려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겹침 시공한 잘못된 사례입니다. 다시 오른쪽입니다. 구석 부분에 겹치지 않고 약 2, 3mm 간격을 두어 코킹 마감을 원칙으로 한다고 그랬습니다. 자세히 사진을 이제 도면을 다시 보시면은 이 구석면 좌측벽과 우측벽의 틈새가 약 2, 3mm 띄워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오른쪽 시공이 가장 바르게 시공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